안녕하세요. 퀴즈사랑 오십팔 회차 시작하겠습니다. 에, 유익하다, 도움이 된다 생각하시면 구독 버튼 딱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일 단계입니다. 이십사 절기 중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시기는 일 번 춘분, 추분, 이 번 하지, 동지. 에, 정답 확인해 볼까요? 네, 일 번입니다. 춘분, 추분이 낮과 밤의 길이가 같죠. 예, 하지는 낮이 가장 길고요. 예, 동지는 밤이 가장 깁니다. 자, 이 단계 넘어갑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팀 버너스리의 창안으로 만들어진 인터넷 시스템 더블유더블유더블유는 무엇의 약어일까요? 일 번 World Wide Web, 이 번 Welcome to Web World. 예, 여기 사진에 이 팀 버너스리 어, 얼굴이 있는데요. 예, 정답 확인해 볼까요? 네, 일 번입니다. World Wide Web이죠. 예, 쓰리더블유라고도 하죠. 팀 버너스리는 이 웹을 개발해서, 어, 전 세계에 무료로 공개했죠. 아마 유료로 했으면은 엄청난 재벌이 됐을 텐데요. 예, 무료로 공개한 거 이거는 참 칭찬할 만한 일이죠. 예, 이 팀 버너스리는 영국 출신이고요. 옥스퍼드대와 미국의 엠아이티 공대의 컴퓨터학과 교수였다고 합니다. 자, 삼 단계 넘어갑니다. 어, 우리나라 육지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은 어디일까요? 강릉 정동진, 울산 간절곶. 예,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인데 중요한 거는 일월 일일자 기준입니다. 예, 정답 확인해 볼까요? 네, 이 번, 예, 울산 간절곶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. 어, 일월 일일 일출 시간이 한국천문연구원에서 발표한 시간을 보면요. 예, 독도가 일곱 시 이십육 분, 예, 간절곶이 일곱 시 삼십일 분, 호미곶이 일곱 시 삼십이 분, 예, 정동진은 일곱 시 삼십구 분, 예, 그리고 서울은 예, 일곱 시 사십칠 분이네요. 예, 일출 시간은 해발 고도 영 미터를 기준으로 발표하는데요. 어, 백 미터 올라가면 이 분이 더 빨라지고요. 예, 사백 미터 올라가면 사 분 빨라지고 구백 미터 올라가면 육 분이 빨라진다고 합니다. 예, 서울을 예를 들면 롯데타워 전망대가, 어, 오백 미터 정도 되는데요. 높이가. 예, 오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약 사 분 삼십 초가 빨라진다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우리 저 집에 뭐 아파트 옥상이라든지 동네 뒷산 올라가면 예, 적어도 일, 이 분 정도는 빨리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지금 일월 일일 일출 보려고, 예, 동해안 쪽에 펜션과 카페는 지금 예약이 폭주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네요. 자, 사 단계 넘어가겠습니다.
자, 한강 다리 중 유일한 이 층 다리로 일 층은 잠수교라 부르는데 그럼 이 층 다리는 무엇이라 부를까요? 일 번 반포대교, 이 번 잠실대교. 네, 한강 다리가 지금 서른한 개 있다고 하는데요. 어, 하류의 일산대교부터 상류의 팔당대교까지 예, 서른한 개 다리 중에서 유일하게 예, 이 층으로 된 다리가 있죠. 예, 잠수교는 뭐 여름 홍수 때마다 뉴스에 많이 나오는 거라서 아주 익숙한 이름이고요. 자, 이 층 다리는 뭡니까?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반포대교입니다. 자, 이 잠수교의 잠자와 어, 잠실대교의 잠자는 한자가 다릅니다. 예, 잠수교는 예, 잠길 잠자고요. 예, 잠실대교 할 때 그 잠실동과 서초구에 있는 잠원동 다 똑같은 한자인데 누에 잠자입니다. 어, 예전에 조선시대 때부터 이 잠실 쪽에 누에 키우던 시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. 그 누에 키우던 시설을 잠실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잠자에서 유래돼서 예, 잠실동, 뭐 잠원동이 생긴 거죠. 어, 이 반포대교의 달빛 무지개 분수 유명한데요. 어, 사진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굉장히 아름답죠. 예, 이 무지개 분수는 이천구 년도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요. 어, 매년 사월부터 시월까지만 에, 하루에 여섯 번 정도, 예, 이십 분씩 이렇게 분수쇼를 한다고 합니다. 예, 코로나 때 한 이 년 정도 중지됐다가, 어, 올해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다시, 예, 재개됐다고 합니다. 근데 아쉽네요. 예, 시월 달까지만 했었습니다. 자, 내년도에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. 자, 다음 단계 넘어갑니다. 자, 보험회사는 통상 생명보험회사, 손해보험회사로 구분하는데 손해보험회사란 명칭은 어떤 성격일까요? 일 번 자동차 보험, 화재보험처럼 만기가 되면 납입보험료가 소멸되거나 만기환급금이 납입보험료보다 적어서 손해를 보는 보험이다. 이 번 우연한 사고로 인한 재산상의 손해를 보상하는 보험이다. 예, 생명보험회사보다는 손해보험이 아무래도 덜 익숙할 것 같은데요. 예, 손해보험의 명칭의 성격은 예, 뭘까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 번입니다. 우연한 사고로 인한 재산상의 손해를 보상하는 보험입니다. 예, 생명보험은 사람의 신체를 보상하죠. 뭐 죽거나 뭐 아프거나 다치면 보상받는 거고요. 예, 손해보험은 재물의 손해를 보상해 주는 건데 뭐 불에 타거나 파손되거나 침수되거나 뭐 바다에 가라앉거나 아, 그럴 때 손해를 물어주는 보험이 예, 손해보험입니다. 예, 이 손생보 비교한 자료가 있는데요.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, 어, 다음 기회에 이 간략한 특징을 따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육 단계입니다. 여진족, 청나라의 여진족을 칭했던 오랑캐호에서 유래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호떡, 이 번 호빵, 삼 번 호박, 사 번 호주머니. 예, 이 오랑캐 호자에서 유래한 단어 아닌 거 하나, 예, 뭘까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 번 호빵이 아닙니다. 자, 이 호빵은 뜨거워서 호호 불어먹는 빵 이런 의미에서 호빵이라고 불렀습니다. 자, 그리고 참고로 이 오랑캐 그러면 여진족이 먼저 떠오르는데요. 에, 야만인이나 뭐 침략자를 뜻하는 용어로 사용되고 있죠. 에, 십구 세기에 그 병인양요와 신미양요 들어보셨죠? 이 프랑스 함대가 강화도 공격한 거, 이 병인양요와 그 미국의 제너럴 셔먼호가 강화도 침략한 거, 신미양요라고 부르는데요. 예, 그때 조선시대 때 당시에 이 프랑스와 뭐 미국인을 어, 서양 오랑캐 이렇게 불렀죠. 예, 그 서양 오랑캐라는 말은 뭐 침략자의 의미로 뭐 사용된 거죠. 자, 마지막 칠 단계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높은 경제 성장을 이루면서도 낮은 물가 상승을 유지하는 이상적인 경제 상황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 일 번 골디락스, 이 번 파라다이스, 삼 번 퍼펙트 스톰. 예, 성장은 아주 높게 되면서 예, 물가는 아주 적게 오르는 아주 이상적인 호황기를 의미하는 용어인데요. 예, 정답 뭘까요? 네, 일 번 골디락스입니다. 예, 영국의 전래동화 골디락스와 곰 세 마리의 주인공 그 여자 금발 소녀 이름에서 유래한 말인데요. 예, 곰이 만들어 놓은 수프 중에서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것이 가장 맛있었다. 막 그런 의미에서 이제 골드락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. 아마 이 골디락스와 곰 세 마리라는 동요 제목은 잘 모르시더라도 어, 동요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런 노래 있었죠. 예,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이런 노래 많이 귀에 익숙한 노래죠. <laughs> 자, 이 파라다이스라는 말은요, 그냥 일반적인 낙원, 이상향 그런 의미고요. 예, 퍼펙트 스톰은 심각한 세계적인 경제 위기, 예, 안 좋은 일이 동시에 겹치는 최악의 상황을 예, 퍼펙트 스톰이라 그럽니다. 자, 일곱 개 문제 다 마쳤습니다. 자, 매주 화요일 저녁에 일 회 업로드 되는데요. 예, 일곱 개 문제씩 하루에 한 문제입니다. 예, 재생 목록을 눌러서 한꺼번에 몰아보셔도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흰 종을 검은 종으로 바꿔주시면 알림 설정까지 되는 거고요. 자, 다음 주 화요일 저녁 오십구 회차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